안녕하세요, 옥자네집입니다. 네, 여러분 즐거운 주말들 잘 보내셨나요? 이제 날씨가 많이 쌀쌀해져서 자전거 매장은 거의 비수기로 들어갔습니다. 자전거 매장은 12월, 1월이 거의 비수기고 이제 학기가 시작하는 2월이나 3월이 돼야 조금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자전거 매장들은 혹독한 겨울을 나는 것이 항상 숙제인데 올해도 어떻게든 잘 버텨볼 생각입니다. 여러분들도 힘내십시오. 자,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자전거는 이번 주 주말에 저희 매장에 이렇게 두 대를 맡겨주셨는데요. 한 대는 보시다시피 버디 스탠다드고요. 한 대는 플라이트 미니 제로라는 자이언트사의 미니벨로입니다. 예전에 뭐 티티카카에서 X라는 모델이 있었는데 그건 접는 모델이었거든요. 그 모델과 디자인이 거의 비슷한데 좀 더 스프린트 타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드랍 바도 달려있고 그리고 105 구동계가 달려있고 캘리퍼 브레이크를 사용하는데요. 이제 이 자전거 버디를 타시는 분이 아버님께 이제 자전거를 이제 드리려고 하는데 드랍 바가 달린 모델들은 이제 어르신분들은 약간 부담스러워 하시니까 두 모델의 구동계와 모든 파트를 바꾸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버디와 이 플라이트 미니 제로의 모든 부품을 바꾸는 거죠. 구동계, 핸들 뭐 이런 거 다 바꿔가지고 작업을 하려고 하고, 휠에 들어있는, 그리고 이제 휠에 있는 sprocket도 분리를 해서 요 위치를 바꾸고요. 그리고 타이어도 코작 타이어로 이제 버디 녀석은 이제 좀 더 스프린트 타입으로 타실 거라서 코작 타이어로 바꾸기로 했습니다. 그럼 이제 변경하는 모습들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죠. 자, 일단 버디에 달려있는 부품을 먼저 다 빼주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있는 뭐 핸들바에 있는 부품들, 그리고 핸들, 그리고 바퀴, 타이어 교체해야 되니까 바퀴 빼야 되고, sprocket, 구동계, 체인, 그리고 크랭크, 안에 있는 BB 이렇게만 빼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해보고 다 빼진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러분 이제 비비를 안 뺐네.
네, 여러분 이제 다 완료가 되었습니다. 프레임, 버디 프레임만 남아있고 버디 프레임과 핸들 포스트와 안장과 C-post 다 분리했습니다. 분리한 공구는, 부품들은 여기다 이렇게 모아놨고요. 이제 플라이트 제품 또 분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자이언트의 플라이트 미니 제로 모델도 이렇게 모두 분리를 했습니다. 바로 조립을 해야 해서 밑에다가 다 내려놓은 상태고, 자, 이제 여기다가 버디에 달려있던 부품들, 자, 이제 handlebar, drop bar 장착하고요. 그리고 핸들바가 일자 핸들바죠. 일자 핸들바 장착하고, BB, 이제 BB 끼고 크랭크 끼고, 그리고 뒷드레일러 장착하고 바퀴 끼고요, 핸들바 장착하고. 근데 이제 여기서 달랐던 점이 체인에는 체인 링크가 안 달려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장착하는 체인은 체인 링크를 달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해볼게요. 네, 여러분 플라이트 모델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크게 어려운 작업이 있는 건 아니라서, 원래 기존에 있던 버디가 라인이 좀 더 길거든요. 그래서 그 라인만 좀 더 재단을 해줬고, 그리고 그대로 바꿨고, 브레이크도 세팅했고, 크랭크 장착하고 기어 세팅했고요. 앞 크랭크만, 뒤에 드레일러만 있으니까 변속은 좀 더 쉽게 됐고요. C-post도 카본으로 조절을 해놓으셨네요. 자전거가 어찌나 가볍든지. 근데 이제 아버님이 타실 거라 kickstand만 하나 달면 완벽할 것 같습니다. 이제 버디를 하러 가겠습니다. 네, 이제 모든 작업이 완료가 됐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역시나 생각했던 대로 라인이 좀 짧았습니다. 일단은 체인 라인이 짧았고요. 그리고 뒷브레이크 케이블이 속선이 제가 가지고 있는 게 기본 일반적인 게 지금 짧아요. 그래가지고 주문을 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체인이 너무 안 맞아가지고 체인도 체크를 해보니까 네, 이미 체인은 다 늘어난 상태였습니다. 어차피 바꿔야 됐는데 라인도 짧아가지고 체인은 어차피 바꿔야 됐고요. 근데 체인도 지금 다 마모가 된 상태라 체인도 교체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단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고, 마무리한 모습으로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